Hello everyone. 오늘의 영어 성경 사진 562강 제목 하나님으로부터 온 교훈 The teaching which comes from God. The teaching which comes from God. 한 청년이 세무회계법인에 취업했습니다. 어느 날 상사가 살짝 조언합니다. 조금만 줄여서 신고하면 회사도 좋고 너도 덜 귀찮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했으면 좋겠네. 이 이야기를 듣고 청년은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성경 말씀을 기억하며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지 고민하면서 정직하게 보고하기로 결단했습니다. 며칠 뒤 세무회계법인 회사는 국세청의 세무조사 대상에서 제외됐고 그때 바로 그 상사조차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네가 옳았군. 자네의 방식이 결국 우리 회사를 살렸어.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먼저 행하려고 할 때 그분의 말씀과 인도하심이 참된 것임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예수님의 교훈은 이론이 아니라 삶 속에서 확인되는 진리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오늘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교훈에 대한 요한복음 7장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하는지 알리라. 요한복음 7장 17절 말씀 직독직해를 해보겠습니다. If anyone chooses to do God's will. If 주어 동사 하면 만약 주어가 동사한다면 이런 뜻인데요. Anyone이라고 하는 부분이 부정문, 의문문, 조건문에서는 누군가가 이런 뜻으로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Choose 하게 되면 선택하다, choose, chose, chosen이죠. 선택하다, 선출하다, 고르다, 골라주다인데요. 네. If anyone chooses, 만약 누구든지 선택한다면 뭐 하는 것을 to do God's will. God's 할 때 apostrophe s는 명사, 의란 뜻이고요. Will, will 하게 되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미래를 가리키는 조동사를 생각하지만 여기에서는 명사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뜻, 의지, 의도, 의사, 그 다음에 사람이 죽을 때 자신의 어떤 뜻을 관철한다라고 해서 유언, 유서가 되겠죠. 하나님의 뜻을 하기를 선택한다면 he will find out. Find는 찾다라는 뜻인데요. 거기에 out 하게 되면, find out 하게 되면 발견하다, 알아보다, 알아내다 이런 뜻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He will find out. He, 대명사가 나오면 뭐해라? 앞에 나와 있는 원래 명사를 확인해봐라. 앞에 나와 있는 원래 명사 가운데 anyone, 누구든지가 he로 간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는 발견해낼 것이다. 무엇을? Whether my teaching comes. Whether 라고 했을 때는 whether 주어 동사게 되면 주어가 동사인지 어떤지 이런 뜻이 되겠죠. Teaching 하면 teach가 가르치다인데 ing가 붙으면 가르침이 되는 명사형 접미사입니다. 그래서 whether my teaching comes, 내 가르침이 왔는지를. 근데 누구로부터? From God, 하나님으로부터. Or 또는 whether I speak, 내가 말하는지를. 근데 on my own. Own 하게 되면 그 다음에 명사가 있는데 그 명사를 생략하게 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소유격 플러스 own 플러스 명사 하면 자기 자신의 것이라는 거죠. On my own 하면 내 것으로, 내가 내 것으로 말하는지 하나님으로부터 왔는지를 그는 발견해낼 것이다. 결국 find out 한다는 얘기는 구분할 수 있다. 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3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1. 만약 누구든지 선택한다면 세 단어. 하나님의 뜻을 하기를 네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2. 그는 발견해낼 것이다. 네 단어. 나의 가르침이 왔는지를 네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3. 하나님으로부터 두 단어. 또는 내가 말하는지를 네 단어, 자기의 것으로 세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